자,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 나를 좀 봐줄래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가장 행복한 예배 시간입니다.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8장 1절부터 4절 말씀입니다. 혹시 다 찾아놓은 친구 있나요? 할렐루야. 좋습니다. 사도행전 18장 1절부터 4절. 우리 4절을요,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아멘. 목사님이 리모컨으로 오늘 깜빡해서 우리 강주영 선생님이 잘 맞춰서 넘겨줄 겁니다. 자, 오늘 제목은 바울이 누린 만남의 축복입니다. 넘겨주세요. 먼저 우리 이 바울은 복음의 비밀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이었죠. 우리가 받은 복음은요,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다는 거죠. 하나님과 함께해야 참 행복한 존재로 우리를 만들어 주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떠나게 되어버렸죠. 마귀 사단이 우리를 속여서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어버렸어요. 이때부터 우리 인간에게 죄가 시작되었어요. 마귀의 자녀가 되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게 만들어진 우리 인간이 예배를 하지 않고 우상숭배를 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떠나서 다른 것들을 섬기고 돌에다가 절하고 이런 일이 생기니까 마음의 병, 정신적인 문제, 귀신 들린 문제, 몸에 알 수 없는 불치병들, 고칠 수 없는 문제들 가운데 빠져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살다가 결국 죽고 난 이후에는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왜? 이미 길이 갈라져 버렸으니까. 그리고 이게 나 혼자만 겪는 문제가 아니라 나의 자녀들까지도 이 문제가 내려가게 되었어요. 이게 사람이 지금 빠져있는 문제예요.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많은 노력을 해도 안 돼요. 사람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딱 한 가지 구원받을 수 있는, 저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모든 문제를 다 이루었다 하셨어요.
이 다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면요. 네, 한번 눌러줄래요? 영접하면 그 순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랬죠. 그래서 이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면 다시 이 십자가에 흘리신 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죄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한테는 어떤 신분이, 어떤 축복이 있죠? 성령으로 지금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모든 삶을 인도해 주세요. 내가 기도할 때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세요. 우리를 공격하는, 속이게 만드는 사단을 꺾을 수 있는 권세를 주셨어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천군 천사가 우리와 함께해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죽고 난 이후에 지옥 가는 게 아니라 천국 가는 이런 신분을 얻었어요. 그리고 이 복음을 증거해서 세계 복음화에 쓰임받을 수 있는 전도자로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이게 우리가 받은 복음의 비밀이고 축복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복음의 비밀을 잘 누리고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전도자로 준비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 오늘 말씀도 집중해서 여러분들 마음에 잘 담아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오늘 여러분들이 지금 나온 이 예배 시간, 그죠? 말씀이 중요해요. 이번 2월의 단어, 2월에 벌써 마지막 주인데 2월의 단어가 뭐였죠? 삼오늘입니다. 자, 여러분들 한 주간 잘 누렸나요? 알고 있다, 걔 안다. 그랬습니다. 다시 또 도전하면 되는 거예요. 삼오늘의 시작은 뭐라 그랬죠, 여러분들? 그렇죠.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고 내가 올바른 마음을 가지고 올바른 태도를 가지고 예배를 드리는 것이라고 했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타내는 방법이에요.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붙잡고 이제 그 말씀을 가지고 삼오늘을 시작하는 겁니다. 오늘의 말씀, 오늘의 기도, 오늘의 전도지요. 여러분들이 이 사실을 실제로 누릴 수만 있다면 여러분들의 삶은 달라지는 거라 했습니다. 삼오늘이 결국 뭐라 그랬죠, 여러분들? 뭘 준비하는 거라 그랬죠? 여러분들의 미래를 준비하는 거예요. 삼오늘은 미래가 준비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불신자들도 하루에 계획을 세우고 살아요. 아침에 일어나면 자, 오늘 뭐 하고 뭐 하고 뭐 하고 뭐 해야 되니까 이거 준비하고 이거 준비해야 되겠다. 계획을 세우고 살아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육신적인 계획도 물론이지만 영적인 계획을 세우지 않는다면 그날 하루는 그냥 흘러가 버리는 거예요. 그냥 하루를 사는 게 아니라 그냥 사라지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되어서는 안 되겠죠. 하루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로 힘을 얻고 또 현장에 내가 만날 사람들에게 이걸 전할 수 있도록 정말 이 계획을, 불신자들 말로 하면 계획을 세우고 영적인 힘을 가지고 현장으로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하루하루 계속해서 쌓아나가야 된다고 했죠. 하루만 쌓고 안 하면 여러분들 목사님이랑 젠가 해본 친구들 많이 있죠. 블럭이 많이 빠지면 어떻게 돼요? 바람만 후 불어도 무너져요. 여러분들이 하루하루의 이 삶을 영적인 힘을 차곡차곡 쌓아 올라가면 반드시 서밋이 될 수 있어요. 목사님의 옛날 모습 아는 사람들 알겠지만 20kg가 지금 찐 거예요, 목사님. 다시 운동을 목사님에서 돌아가려고 옷이 안 맞거든. 그래서 목사님이 열심히 운동을 하는데 하루 하고 하루 빠지고 하루 하고 하루 빠지고 안 빠져요, 살이. 여러분들 좀 이런 얘기하는 것도 부끄럽지만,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건 뭐냐면 계속해서 도전해서 내가 매일매일 지속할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주에 바울은 이 삼오늘을 어떻게 했다 그랬죠? 관례대로 나의 습관으로 만들었다 그랬어요. 한번 눌러줄래요? 그래서 습관의 뜻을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기억해 보세요. 오랫동안 되풀이하는 과정에서 저절로 익혀진 행동 방식이래요. 내가 이걸 계속해서 누려나가다 보면 오늘도 하루를 시작할 때 말씀으로 힘을 얻고 기도로 힘을 얻고 전도하는 부분들을 생각하고 기도하고 이 삼오늘을 누려나가다 보면 이게 여러분들에게 쌓이고 행동 방식, 습관이 되어버릴 거예요. 그러면 이 습관대로 응답을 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도 이 삼오늘을 여러분들의 습관으로 만들어서 승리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바울이 받은 만남의 축복이라 그랬죠. 오늘 바울이 누구를 만났죠? 여기 보면 성경 말씀에 보면 브리스가와 아굴라를 만났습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인데요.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원래 로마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로마는 어디 수도예요? 얘들아, 로마는 어디의 수도지? <laughs> 이탈리아입니다, 여러분들. 이탈리아의 수도예요. 그 당시에 로마, 이탈리아 로마는 최고 강대국이었어요. 여기에 살고 있었는데 로마 황제가 유대인들은 이제 여기서 다 떠나라고 명령을 내렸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로마에 살고 있다가 다시 떠나서 이 지역으로 오게 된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한번 눌러줄래요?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오순절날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하다가 성령 충만을 받아요. 그런데 여기에 보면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가 있었다라고 얘기해요. 이 사람들을 이 브리스가 부부라고 우리는 해석을 하고 있어요.
이 사람들이 뭐냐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복음을 알고 기도의 비밀을 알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들의 만난 바울 역시도 원래는 하나님 믿는 사람을 괴롭히는 사람들이었지만 다시 하나님을 직접 만나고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가 된 사람이죠. 복음을 아는 사람들끼리 만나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전도와 선교가 하나님의 절대 계획인 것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다시 말하자면 복음을 누리는 사람들끼리 서로 만나게 된 거죠. 이 만남은요, 하나님이 준비하신 만남이에요. 그래서 이 하나님이 준비하신 만남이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다 이 사람들을 붙여주신 거예요. 그런데 이 만남이 얼마나 정확하냐. 이 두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하는 일도 바울과 똑같았다 그랬어요. 예전에 유대인들은요, 각자 자기의 전문성이 꼭 하나씩 있어요. 내가 할 줄 아는 일들이 하나씩 꼭 있었어요. 지금도 세계적인 분야에 원탑이 된 사람들 중에 유대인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바울 역시도 눌러줄래요? 바울 역시도 전도자였지만 천막을 만드는 일. 그러니까 이 일을 자기의 전문성으로 삼고 있었어요. 그래서 천막을 만들어서 돈을 벌고 그걸 가지고 살아가고 말씀을 전하고 이렇게 살았었어요. 그런데 여기 브리스가 부부도 보니까 똑같은 일을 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니까 함께 살면서 함께 일을 했다라고 했어요. 이제 같이 살고 같이 일하고 같이 돈 벌고 그리고 함께 복음을 전한 거예요. 뭐 이건 다음 주에 또 다루겠지만 여러분들이 그래서 전문성을 가져야 되는 이유, 어떤 현장에서도 살아남고 복음을 증거할 수 있기 위해서예요. 이 사람들 보세요. 로마에서 쫓겨났잖아요. 그런데 여기 와서도 그 전문성을 가지고 살아남을 수 있었어요. 이걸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발판으로 삼았지요. 그래서 이들 함께 살면서 한 1년 반 정도 바울과 함께 하다가 바울이 수리아라는 곳으로 또 전도하러 가는데 거기도 따라갔었어요. 그렇게 함께 사역하다가 이제 벗어나고 헤어져서 또 각자의 사역을 하게 되었거든요. 그런데 이 부부는 어떤 사람들이었냐? 바울을 위해서는 목숨까지도 내놓을 수 있었던 사람들이었어요. 여러분들 복음을 전하는데 목숨을 내놓는다는 말이 쉬운 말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그만큼 할 수 있었던 사람이에요. 왜 하나님이 이 사람을 붙여주셨을까요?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생명을 걸었던 바울이기 때문에 같이 생명 걸 수 있는 사람을 하나님이 붙여주신 거예요. 이런 만남의 축복을 여러분들이 누릴 수 있어야 됩니다. 사실 여러분들은 이미 이 만남의 축복을 누리고 있어요. 어디에 있냐? 바로 여러분들 양옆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 양옆을 한번 보세요. 하나님이 주신 니나 옆에 보라, 뒤를 보지 말고 서진아 너의 옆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옆에 있는 사람들이 다 만남의 축복이에요. 하나님이 세계 복음화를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가족과 친구들을 학교를 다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여러분들 위해 붙여주셨어요.
그래서 이 선생님들이 여러분들을 위해 기도하고 여러분들의 가정을 위해 기도하고 함께 인도를 받고 있지요. 그래서 우연으로 그냥 이 교회 왔는데 선생님이 있더라. 이게 아니에요. 옛날 노래 중에 우리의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이런 게 있어요. 이 대학생 은정이는 안 해? 역시 비슷해요. 그죠? 노사연이 부른 거 맞죠? 네, 그렇습니다. 네, 이건 쓸데없는 얘기고요. 어쨌든 우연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완전하게 준비하신 만남이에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유유상종이라는 말이 있어요. 어려운 말이지만 끼리끼리 만난다는 얘기거든요. 비슷한 사람들끼리 만나는 거예요. 목사님이 만남의 축복을 얘기하면서 하고 싶은 얘기는 누리고 있는 사람한테 누리는 사람을 붙여주세요. 축구도 축구하는 친구들끼리 모이거든요. 농구하는 친구들은 농구하는 친구들끼리 모여요. 카트라이더 하는 친구들은 카트라이더 하는 친구들끼리 모여요. 다 비슷하게 모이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힘쓰는 사람한테 하나님이 그런 사람들을 붙여주실 거예요. 우리가 누려야 할 만남은 게임하기 위해서 만나는 만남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것 때문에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첫 번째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지금 주신 만남의 축복도 있죠. 선생님과 여러분들 친구들 함께 기도하면서 전도를 위해 힘쓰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이런 사람들을 붙여주실 겁니다. 그래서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 만남의 축복을 누리면 어떻게 되냐? 이번 제목을 한번 읽어볼래요? 시너지 효과라고 해요. 좀 어려운 말이죠. 한자로 하면 상승 효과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1 더하기 1은 뭐예요? 이 대답 바로 안 나오네. 1 더하기 1은 2입니다. 그런데 1 더하기 1이 2 이상의 효과를 내는 그런 경우를 우리는 시너지 효과라고 해요. 예를 들면 목사님 여러분들 제일 알기 쉽게 했어요. 자, 여러분들 이거 뭐예요? 먹어본 적 있는 사람? 이걸 안 먹어봤어? 이 삶의 즐거움을 아직 하나 모르는구나. 짜파게티 먹어봤죠?
네.
너구리 먹어봤죠?
네.
짜파게티랑 너구리랑 반반 섞은 거예요. 와우. 얼마나 맛있었으면 이게 아예 짜파구리로 나온 거야. 얘들아, 맛있는 거랑 맛있는 거를 더하면 뭐가 되는 줄 알아요? 훨씬 맛있는 게 돼요. 여러분들, 이게 시너지 효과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짜파구리 말고도 여러분 좋아하는 거 많아요. 간단하게 얘기해서 여러분들 맵찔이들이 많아서 엽떡 못 먹지요. 엽떡이랑 명랑 핫도그를 같이 먹으면 여러분들 끝입니다. 교촌치킨 좋아하죠?
네.
엽떡에 교촌치킨 허니 콤보를 같이 먹는다. 끝입니다, 여러분. 뭐 그거 말고도 여러분들 우리 찜질방 갔을 때 먹었던 계란이랑 식혜, 뭐 떡볶이 김밥이랑 떡볶이랑 순대, 뭐 이런 거 있잖아. 이게 뭐냐? 시너지 효과를 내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목사님이 왜 이 얘기를 하느냐? 복음 누리는 전도자들끼리 다 복음을 누리는 사람들끼리 둘이 만나니까 더 큰 효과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눌러줄래요?
이 어떻게 이 사람은 누구냐면 이 사람 보니까 교회에 물을 주고 있어요. 아볼로라는 사람이거든요. 이 브리스가 부부가 바울과 함께 있어서도 전도운동이 일어났어요. 그런데 바울과 헤어지고 각자 현장에 갔는데 이 아볼로라는 사람을 만나게 돼요. 이 사람은 똑똑하고 성경도 잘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정확한 복음만 몰랐던 사람이에요. 이 아볼로 이야기는 또 다음 주에 목사님 나올 거예요. 그런데 이 브리스가 부부가 정확하게 바울을, 복음을 알고 있는 바울과 함께 지내면서 이 비밀을 함께 누리고 있다 보니까 정말 충만해진 거예요. 그래서 이 아볼로라는 사람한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정확하게 전해주게 돼요. 한번 눌러줄래요? 그게 뭐냐면 성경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창세기 3장에 뱀의 머리를 박살낼 여자의 후손이 누구인지, 양의 피가 무엇을 뜻하는지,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이 뭘 말하고 있는지, 율법이 아니라 복음을 말하는 것이고 언약궤가 무엇인지 다 예수 그리스도를 뜻하는 거거든요. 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정확하게 알려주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었냐면 이 아볼로를 통해서 또 그 현장에 복음이 증거되게 되었어요. 현장에 또 다른 영향력이 전달이 된 거죠. 그래서 한번 전도의 열매가 더 크게 맺히게 되었어요. 여러분들이 누려야 될 게 바로 이런 축복들입니다. 함께 누리는 사람들끼리 만나면 더 큰 열매가 맺는 거예요. 현장의 영향력이 전달되고 전도의 열매가 맺힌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건 첫 번째, 교회 안에 있는 이 만남의 축복을 누리세요. 여러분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는 선생님과 친구들과 함께 기도하는 거예요. 이 비밀을 누려나가세요. 여러분들도 함께 맛있는 거가 돼가야 돼요. 알겠지? 그래서 함께 맛있는 걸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 그래서 실제로 이 비밀을 누리고 함께 행복한 예배 드리고 함께 기도하고 이 축복을 누리고 있으면 증인이 되면 바울이 브리스가 부부를 만난 것처럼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현장에도 이런 사람들을 분명히 붙여주실 거예요. 복음 받을 사람을 붙이시고 또 그 중에는 이 아볼로와 같은 제자를 또 붙여주실 거예요. 여러분들도 현장에 이런 영향력을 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누가 그런 만남의 축복일지는 여러분들은 몰라요. 근데 그걸 어떻게 할 수 있냐? 삼오늘을 누리면서 확인하는 거예요. 오늘의 전도의 계획을 한번 세워보세요. 내가 오늘 만나는 이 친구가 하나님이 준비한 사람인지, 이 친구를 위해 기도하고 정말 준비를 해보세요. 그리고 선생님과 함께 그 친구를 위해 기도하면서 복음의 영향력을 전한다면 그 중에 분명히 하나님 숨겨놓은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들을 만나서 또 전도의 열매가 맺히게 되겠죠. 이런 시너지 효과를 누리는 그런 렘넌트, 그런 우리 초등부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다음 넘겨줄래요?
요런 비밀을 누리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전도자로 여러분들이 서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결론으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은 감사합니다. 정말 세상은 정말 위험하고 흑암 가득한 세상이고 복음 없고 다 거짓말하고 속이고 싸우고 다른 것을 위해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은혜로 구원해 주시고 또 이 안에서 이런 만남의 축복을 주셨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여러분 진짜 선생님들한테 큰절해야 돼요. 여러분들 알겠지? 그래서 또 말씀으로 인도해 주셨어요. 이 복음을 전할 사람으로 여러분들을 불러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은 감사가 먼저인 겁니다. 모든 순간에 하나님 나를 자녀 삼아 주셔서 모든 부분에 감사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마음을 가지고 실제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받은 말씀을 가지고 확인하고 하나님의 자녀 전도자라는 사실을 확인하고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세계복음화라는 것을 확인하고 그걸 붙잡고 기도해 보세요. 기도하는 그 순간에 흑암 세력은 분명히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꺾여집니다. 여러분들의 문제도 발판이에요. 기도할 수 있는 시간으로 만들면 돼요. 그래서 해야 될 것은 여러분들이 삼오늘을 실제로 누리는 겁니다. 우리 렘넌트들 잘 만들었지만 목사님 딱 이거 딱 기억나요? 짧게 삼오늘로 오직 복음을 늘 생각하세요. 여러분들이 늘 생각할 수 있도록 항상 이거를 차곡차곡 계획을 세워보세요. 하루에 계획 세우는 것처럼요. 목사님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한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비밀을 누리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누리고 함께 붙여주신 만남의 축복을 통해 함께 이 복음의 비밀을 누린다면 하나님이 분명히 아볼로와 또 브리스가 부부를 만나게 한 것처럼 여러분들에게도 전도의 열매를 맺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비밀을 누리고 그 시작이 행복한 예배라고 했죠. 예배와 삼오늘을 누리게 되면 분명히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다음 237 나라 살리는 전도자로 세워나가실 겁니다. 이 축복을 누리는 우리 초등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손, 기도는 우리 2월의 기도문 마지막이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행복한 삼오늘을 누리는 영적 서밋으로 절대 문제의 유일한 답을 전하는 오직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237 나라 살리는 렘넌트 선교사로 인도해 주세요. 모든 문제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